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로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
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
시리라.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합과 호심부와 반지와 코고리와 예복과 겉옷과 목도리와 손주머니와 손거울과 세마포 옷과 머리수건과 너울을 제하시리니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오늘 본문인 이사야 삼 장과 사 장은 우리가 따로 살펴볼 수도 있지만 예루살렘의 멸망과 회복에 관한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의 스토리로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이사야 삼 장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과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제하여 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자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지도자가 없는 백성들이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됩니다. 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이렇습니다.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 손 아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유다가 이처럼 혼돈과 무질서의 상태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년들이 어른들을 다스리고 서로 학대하고 싸우며 젊은이가 노인들에게 대드는 형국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회의 질서와 권위가 무너지면서 결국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일 절 때문입니다. 일 절 말씀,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의 원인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양식과 물을 의지했고 그것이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것들이죠. 그러면 감사함으로 누리면 됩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또는 세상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의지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힘이나 세상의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축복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삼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의 멸망의 원인을 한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한 나라의 건강을 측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요, 여성들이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성들은 아이들을 양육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수되기 때문입니다.
본래 이스라엘의 여인들은 미의 조건을 외적인 아름다움에 두지 않았습니다. 겸손이나 온유 같은 내적인 자질을 미의 조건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보면 여성들에 대해 비유를 할 때 꽃이라고 표현하지 않고요, 결실한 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 문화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면서 미적인 조건이 자꾸 바뀌게 되는데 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뀐 여인들의 가치관과 모습이 유다의 멸망과 관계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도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리 거리며 거려 다니 걸으며 발로는 쟁쟁쟁 하는 소리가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이것은 전부 남자들을 유혹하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 마치 창녀 같은 모습이죠. 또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전부 액세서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스무 가지가 넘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유다의 여성들의 관심이 더 이상 하나님과 믿음이 아닌 세상의 외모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도 지금까지 유다가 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은 여인들 때문이었습니다. 아름다움의 기준을 외모에 두지 않고 속마음에 두었기 때문에 자신의 믿음을 지켜왔고 자신의 자녀들도 믿음으로 양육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유다와 예루살렘의 여인들의 가치관이 변하면서 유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결코 여인들의, 여성들의 어떤 잘못만을 지적하는 것은 아닙니다. 남성들이 그런 여성들을 찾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여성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여성들의 가치관이 자녀 양육과 미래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거기에 강조점을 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인들의 믿음, 어머니들의 가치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여인들의 믿음이 가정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인들이 믿음을 포기해버리고 세상의 어떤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에 맞춰 살다 보니까 미래도 없어지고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 모든 가정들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의 가치관과 아름다움의 기준이 외모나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마음이 되어서 가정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삼 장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를 두 가지로 말씀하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여인들이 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에 마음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보이는 것에 관심을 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고 우리의 외모가 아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믿음으로 채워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망하지 않는 방법이고 잘 사는 방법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도 눈에 보이는 것에 의지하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채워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다와 예루살, 이스라엘을 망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이어지는 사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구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에 참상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날에 일곱 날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리라 하라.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일곱 명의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자신의 남편이 되어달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남편, 남자들이 전쟁에 징집되어 갔다가 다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진짜 남편이 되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으로만, 어떤 명분으로만 그저 남편이 되어달라고 애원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러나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일 절과 이 절을 시작하는 단어는 그날에라고 하는 단어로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의미는 동일하지 않습니다. 일 절의 그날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이지만 이 절의 그날은 하나님의 회복의 날, 구원의 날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의 날, 회복의 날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회복의 시작은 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실 때 비로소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다 동일한 사람들을 가리키는데 중요한 것은 전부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스스로 남아있거나 스스로 어떤 능력으로, 스스로의 능력으로 남아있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하지 않도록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을 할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구원하신 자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난 자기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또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삼 장이 아니라 사 장입니다. 심판이 아니라 구원입니다. 멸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멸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멸망시키기까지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며 오늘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갈 때 혼을 내서라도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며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무리 힘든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본심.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멸망의 하나님이 아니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세상의 것에 삶의 기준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의 내면과 믿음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온전하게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하나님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의 기준으로 세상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오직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늘도 구원하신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하며 말씀과 믿음으로 우리의 내면을 채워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와 가정을 믿음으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코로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수고하는 방역당국과 의료진들을 위로하시고 백신 접종에 지혜를 주셔서 집단 면역이 형성되게 하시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에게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염려와 또 연약함과 아픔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응답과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과 위로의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위에 가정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